2000X년에 현금으로 수령한 임대료가 13만 원이고 현금으로 지급한 이자 비용은 25만 원이다 이렇겠죠. 그래서 재무상태표 관련 계정이 다음과 같을 때 손익계산서상의 임대료 수익과 이자 비용은 얼마인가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선수 임대료, 이것은 선수 수익을 의미하는 거예요. 미지급 이자 비용, 이것은 미지급 비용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기초금액과 기말금액을 줬어요. 그러면 선수 임대료의 T계정을 먼저 그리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초금액이 2만 원이죠. 2만 원. 그리고 기말금액이 얼마? 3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금으로 수령한 임대료 13만 원은 대변이 되는 거죠. 왜? 차변의 현금이고 대변의 선수 임대료 이게 되니까. 따라서 13만 원이 우리 대변 금액이 되는 겁니다. 결국 우리 임대료 수익은 그거 얼마입니까? 우리 12만 원이 된다는 거 계산되죠. 즉 차변의 선수수익, 대변의 임대료 수익, 요것을 읽으실 줄 아시겠죠? 그리고 미지급 비용에 대한 한번 미지급 이자 비용, 그렇죠? 미지급 이자 비용, 즉 미지급 비용입니다. 기초금액은 얼마입니까? 5만 원, 그렇죠? 기말금액은 얼마? 10만 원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현금으로 지급한 이자 비용, 즉 현금으로 지급했다는 것은 차변의 미지급 비용, 대변의 현금을 의미하는 거예요. 따라서 지급은 차변에 25만 원 나타나는 거죠. 따라서 이자 비용은 이거 얼마입니까? 35만 원이니까 비용 30만 원이 되는 거네요. 이것은 차변의 이자 비용, 대변의 미지급 비용 이렇게 회계 처리한 거죠. 그래서 이 문제는 요 선수 수익하고 미지급 비용에 대한 T계정을 이해하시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